네, 감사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렉스 역을 맡았던 고훈정입니다. 어, 너무 많이 공연장 메워주시고 또 같이 웃어주시고 울어주시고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 네, 저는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이 없습니다. 누님들 그리고 형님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우승 역의 고상호 배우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그렇게 오래 많이, 많은 회를 하는 건 아니었지만 이제 좀 적응이 될 것 같았는데 이렇게 끝나는 것 같아서 너무 정말로 아쉽고, 어, 초이스를 제가 제대로 못, 당, 못 받은 것도 정말 또 아쉽고, 그래서 언젠가 또 이걸 하게 된다면 초이스 받기 위해서라도 한 번 더 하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농담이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항상 너무 감사하게 공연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범준호 역의 정민 배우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 이번이 끝이 아니기를 예, 바라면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담 이대현 역의 김종구 배우님.
네, 비스티, 비스티, 비스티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clears throat> 저희가 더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 대표님이랑 연출님, 그리고 저희 배우들, 많은 스태프들이 되게 치열하게 <laughs> 준비했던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에는. 네. 앞으로도 더 좋은 비스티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우승 역의 이규형 배우님.
안녕하세요. 어우. <laughs> 예, 승우 역할을 했던 이규형입니다. 예, 짧은 기간 동안 굉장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실 줄 몰랐는데 놀랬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언제 이게 또 올라가게 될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번 실험극 기간 동안 찾아주신 모든 분들 정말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다음 알렉스 역의 배승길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지아 아빠 배승길입니다. 네, 네, 좋은 작품 어떻게 이렇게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선수같이 가만히 있어요. 네, 네, 정말 이렇게, 예, 이렇게 사실 객석이 꽤, 꽤 많으면 많다는 극장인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 다섯 명이 사는 얘기 네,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김준호 역의 주종혁 배우님.
아, 예, 저는 지원이 남자친구 준호 역할을 맡았던, 네, 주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그래요. 박수를 치시려면 치시고, 애매하게 셔터 누르시나 바쁘시죠? 네. 어, 준호 역할 하면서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비스티는 여러분들이 잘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무대 위에서 저희 배우들의 사이가 얼마나 친하고 돈독했는지 느껴질 정도로 저희 진짜 짧은 연습이 너무 아쉬울 만큼 연습실에서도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저희 동갑내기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서 뭐 승길이, 규형이, 그리고 훈정이, 뭐 그 외에도 정말 저희 또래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즐거운 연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다시 삼 년 때도 준호로 돌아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저, 저 연출, 죄송한데요. 연출님이랑 대표님 얘기하시기 전에 저 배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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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도 되나요?
배우 송유택으로서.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죄송해요. 먼저 또 중요한 얘기 하실 것 같아서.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개츠비의 막내 강민영 역 맡은 송유택입니다. 네, 음, 비스티가 잘 알지 못할 때 그냥 들려오는 소문으로는 굉장히 어두운 작품일 것이다. 네, 우울할 수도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들었어서 굉장히 시작하기 전부터 굉장히 떨리면서도 두렵기도 했고 막 그랬는데 실제로 짧은 연습 기간 동안 너무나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서 또 형들도 많이 잘해주시고 또 많은 스태프분들, 모든 여러분들이 또 관객분들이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저한테는 되게 밝은 기억으로 남는 밝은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열여덟 번 동안 <laughs> 버텨준, 버텨준 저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외에 많은 여러분들께 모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연출님, 이성원 연출님의 감사의 말씀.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이것저것 하느라고 되게 고생 많이 했는데 이렇게 끝까지 사고 없이 잘 끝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즐거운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레오 프로덕션 이현재 대표님.
네, 배우 이현재입니다. 이렇게 오늘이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일 날 첫 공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이 만 이 년째 되는 날이어서 그래서 저는 <laughs> 되게 같이 해준 우리 연출님과 지금 같이 있는 배우, 그리고 초연을 같이 했던 배우들, 그리고 뭐 작가, 작곡가, 그리고 여기 있는 관객 여러분들, 지금 없지만 이전에 비스티를 하신 관객 여러분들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감사 인사를 전해드렸고요. 다음은요, 저희가 관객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작은 선물 큰 함성. <laughs> 예. 자, 저희 추첨함 지금 준비되어 있나요? 와우. 네. 자, 이 추첨함에, 아, 저, 제가, 제가, 어, 네, 어, 네, 도우미로 저희 오늘 초이스.
아닌데.
<laughs> 추첨함에 여러분들의 좌석 번호가 들어있습니다. 각 한 개씩 번호를 뽑아서 저희 배우분들이 각 한 개씩 번호를 뽑아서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일 층 관객분에게는 저희가 직접 손 들고 계시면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이 층 관객분은 그냥 확인만 되시면 저희가 적어놨다가 나중에 그 로비로 나오시면 저희가 선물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어떤 분부터? 저희 알렉스 고훈정 배우님부터.
나부터, 나부터.
네.
네. 어우, 맞네.
그 뽑고 가지셔야 됩니다.
오케이. 뽑아 넣으시고, 뽑아.
뽑았습니다. 자, 두구두구. <laughs> 저 잠깐만요.
지금 바로 불러.
선물이, 선물이 일단 뭐죠? 선물.
아니, 난, 나 뽑고, 뽑고.
아, 뽑고 말씀드릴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려요?
네네네.
이 층 오 열 십삼 번 분. 십삼 번.
와, 오셨어요? 이 층 오 열에 십삼 번. 네, 축하드립니다. 표 갖고 계시고요.
아, 선물은
선물이 뭐죠? 예.
진짜 아니고.
우와.
이거 찾아가세요. 예.
저희가 새로 뜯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열여덟 번 한 거 아니에요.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이따 꼭 로비로 와주시면 됩니다.
예.
꼭 가주시면 되고. 자,
우리 이거 준다 그래서 먹지도 않았어요.
아니, 아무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먹으려다 안쪽에 한 입 된 거 있잖아요.
먹으려다가, 아이.
아, 아니.
자, 다음. 준호 역할의 정민 배우님. 선물 공개 먼저 아니면 뽑고.
아, 아, 저는 그 준호의 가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하나 뽑으신 거.
두 개? 두 개를 뽑.
아, 두 개 뽑으십니까?
아, 하나 뽑는 거죠?
네.
두 개, 두 개, 둘 중에 하나 해야겠다.
뭐 찢어서 가져갈 수도 없잖아요.
어? 이걸로 하겠습니다. 일 층 G열, G열 일 번.
오! 일 층 G열 일 번 계세요? 손 들어보세요.
흔들어주세요.
계세요?
아, 우와!
아, 축하드립니다. 준호 가방 직접, 직접 전달해드리면 되겠습니다. 네, 일 층 G열 일 번. 우와! 어디 떠나셔도 되겠어요.
우와!
네, 바로 전 전달, 전달해주세요.
리비통.
아니, 안에 뭐 있나 좀.
<laughs> 네, 뭐 있나요?
가방만 드릴 거니까. 어, 이거 드리면 되겠다, 이거.
아, 아, 예.
이거, 이거 심심할 때 하시라고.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저희 마담 역의, 이결 역의 김종구 배우님.
축하드립니다.
선물 먼저 공개하시겠습니까?
네, 뽑고 얘기할게요.
뽑고요. 네.
일 층 F열. F열 어디에요?
F열, 손 들어보세요, F열.
어, 여기.
십육 번!
네?
십육 번. 십육 번.
십육 번, 손 들어주세요. 십육 번. 오, 선물 뭐죠, 선물?
선물, 저, 저기, 제가, 저기, 뭐야?
<laughs>
완, 완세트예요. 빵, 애리조나, 뭐, 빵칼도 넣나?
안 넣었대요, 안 넣었대요.
네.
네. 드시는 용이에요.
맞아요.
하나 발라주세요!
아, 뭐라고 자꾸 진짜. 네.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사세요. 네. 다음, 이승우 역의 이규형 배우님. 선물 먼저 공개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목거.
어, 바로 그냥 가시면 돼요.
네. 이 층!
S열?
S열.
S열 어디에요?
오!
십육 번!
십육 번 손 들어주세요. 아, 저기 계세요. 이 층 S열 십육 번.
아, 예.
선물 뭐죠? 아, 이거, 아, 넣으면 안 돼.
선물은 미안해요. 두 번 탈 수 있었는데. <laughs> 선물은 승우가 공연 때 찾던 이 시계하고요.
오.
그리고 승우가 네, 레어템, 레어템.
근데 이거 재현이도 찾는데. 열심히 찾는데.
종구형 마담 때는 종구형이 찾고, 너도 찾았어?
저 고백할 게 있는데요. 저도 그 시계 고장났을 때 한 번 찼었어요.
난잡, 난잡한 시계네요, 이거.
모든 배우가 거쳐간.
그리고 승우가 극중에 계속 주구장창 마담한테 전화했던 예, 핸드폰을 선물로, 소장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따가 찾아가시면 됩니다.
S열 십육 번 축하드립니다. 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번호, 번호 적어주세요. 자, 다음. 네, 알렉스 역의 배승길 배우님.
아니요, 이렇게, 왜 선물 이렇게 많이 주지?
선물 먼저 공개하시겠습니까?
저는요, 선물 먼저 공개하면 기분 나빠할까봐.
네.
어, 일 층 L열, L열 십 번.
일 층 L열 십 번이요?
예, 예. 십 번.
L열에 십 번이요. L열에.
십 번 선생님 어디 계세요?
예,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선생님 손 한번 번쩍 들어주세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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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L열 십 번.
저기 가운데, 완전 가운데.
가운데.
아, 저기, 네, 선생님. 어, 뭐냐면요. 그, 혹시 아이언맨 좋아하세요? 선생님, 집에서 날고 싶을 때 아이언맨이 되실 수가 있어요. 네, 선생님, 이거 제 심장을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이따 찾아가세요.
지금 필요 없어요. 지금 드리면 됩니다.
아, 지금, 선생님, 날아갑니다.
네, 네. 네. 정말 농담이 아니고 저는 그냥 애드립을 쳤는데 형이 정말 이케아에서 사온 거래요. 네. 이케아에서 사온 아이언맨 네, 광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
네, 예쁘네.
자, 김준호 역의 주종혁 배우님, 선물 먼저 공개하시겠습니까?
예.
아니요, 그냥 뽑을게요.
네.
일 번.
일 번 누구시죠? 손 들어, 어, 저기. 아, 아, 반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어디요?
<laughs> L열 일 번. 저쪽, 손 들어주셨어요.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저는 제가 <laughs>
뭐죠? 네. 안에 뭐 적었나요, 안에?
아, 여기 안에는 아까 그 준호 형과 마찬가지로 심심할 때 하시, 어?
<laughs>
뽁뽁이와 이, 그 동아 형이 많이 던졌던 그 어떤 신문지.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배우분들은 저희가 다 뽑았나요? 아, 저만, 저가, 제가 남았군요. 어. 잠깐 들어주시면 제가. 네, 저는요. 네. 저는 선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민영이가 마지막에 찍는 폴라로이드 사진을 저희, 제가 좀 나름 배려한, 저, 근데 사진을 저, 제가 그때 구도를 잘, 아무래도 셀카를 제가 못 찍어서 네 명이 다 나온 게 별로 없었어요.
몇 장이야?
근데 운 좋게 페어별로 다 나온 게 두 개씩 있더라고요.
안 돼.
그래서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우들은 없는데 마음만 저기 담아주세요.
마음 담아줘.
네, 저기 담아주시면 돼요. 네. 네. <laughs> 자, 먼저 뽑겠습니다. 자,
뭐 하라는 거야?
자, 담으셨어요, 마음? 네. 저, 저, 봐봐요. 자, 일 층! 이 열!
뭐래도 안 된다며?
이 열.
이 열에 칠 번!
여기.
아, 여기 축하드립니다. 네.
자, 마음 담은 담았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옥션에 올리면 안 돼요. 자, 다음.
이거 같이 주는 거 아니에요?
어, 오. 일 층! I열! 십구 번. 계세요? 십구 번.
저기 계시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이걸 드리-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네. 저, 제가, 제가 드릴게요. 저 승우, 마음 담, 아니, 세배송까지.
어, 마음과 함께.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자. 자, 아, 이거 왜 드리지? 자, 이제 연출님 차례. 네? 동화. 아, 동화 형이요? 동화, 동화 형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동화 형 거, 그러면 훈정이 형이 뽑아주십니까?
내가, 내가 고맙고.
네. 동화 형 선물은 뭐죠? <laughs> 아, 네, 동화 형 선물. <laughs> 동화 형이 그렇게 푸시던 과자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일 층 A열. A, A열, A열 맨 앞이죠.
A열?
구 번.
구 번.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네, 네. 미개봉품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아, 참, 맥주 안주는 최고야.
자. <laughs>
어, 너, 아, 근데 이거.
이거 얼마인데 이거 지금?
어, 이만.
이 소품 제작. <laughs> 자, 배우분들은 다 나눠드렸고요. 자, 이제 이성원 연출님께서. 자, 선물 먼저 공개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음, 이 층 P열 십 번.
이 층 P열 십 번. 어디 손, 손 들어보세요. 이 층 P열의 십 번 계세요? 더 번쩍. 아, 네, 계세요. 저기 이 층 P열의 십 번. 선물이 뭐죠?
저는, 저는 뭔가요?
오!
와우! 축하드립니다!
야, 저,
일단 로비에서 찾아가, 아, 어차피 로비에 있을 거예요, 저거. 네. 로비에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형 사진 다 있나요?
다, 저 사진까지 다 드리는 거죠?
네, 네, 사진까지 다.
네.
네, 마음에 드는, 어, 하나가 없어?
<laughs>
아, 맞다.
제, 제가, 제가 원캐. <laughs> 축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이현재 대표님.
예?
어, 아유, 바쁘시네.
기대된다. 대표님 뭐 주, 뭐 주실까?
<laughs> 선물 먼저 공개하시겠습니까?
대표님 뭐?
아니면 뽑고 나서 공개하시겠습니까?
뽀뽀. 네.
네.
다 줘야 된다 그랬는데 다 주는 걸로.
네? 다 주는 걸로?
예. 네.
어떤 거죠?
저희가 뭐 오늘 보니까 뒤에 영상을 찍고 있더라고요. 예, 거기서 한, 한 장면이나 해가지고 동그란 거에 담아서 드릴게요.
네, 수르! 네, 수르! 아니, 안 그래도 여기 대본에 써있었어요. 선물, 선물 증정은 마지막 순서로 꼭 대표님이 해주세요. 아. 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네. 자, 이제 마지막 인사 남았나요? 뭐, 뭐 또 있나요? 마지막 인사를 한 거.
동아형, 동아형 인사 전, 전장
아, 동화, 동화형 인사? 아, 맞다. 죄송합니다. 맞다, 맞다, 맞다.
뭐?
제가 동화형 인사를 제가 따로 받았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동화형 인사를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화형 인사는요. 자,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성대모사요? 똑같이 해주세요. 자, 그 한 장면이에요. 쌍꺼풀 만들어야 돼요. 좋아, 좋아. 내년에도 너희들과 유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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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이곳에서 정답 송유택 또 만나고 싶다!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아무튼 이제 고맙습니다. 마지막 인사만 남았나요? 네, 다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짧은 시간 정말 십 일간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관객분들 덕분에 저희가 정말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동안 뮤지컬 비스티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은 저희 마담 이재현 배우님의 이재현 배우님의 <laughs> 아, 나 오늘 회식 자리 죽었다. <laughs> 마담 이재현 역의 김종구 배우님의 선창으로 마지막으로 저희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동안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개츠비 영업 종료! 얘들아! 인사! 뷰티풀!
또 오세요!
저 불빛은 뭘까? 화려한 네온사인 거리를 비추고 또 나를 비추어 어두운 내 삶을 환하게 밝혀준 도시의 불빛 나를 유혹해.
저 불빛은 뭘까? 화려한 네온사인 거리를 비추고 또 나를 비춰. 어두운 내 삶을 환하게
꺼지지 않는
남은 소망도 도시의 불빛 나를 유혹해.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어색한 거야?
내 안에
절망.
저 하늘에 닿을 수 있다면
눈이 멀어도 다 버린다 해도 저 불빛을 가질 수 있다면.
감사합니다.